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장게장이랑 간장새우장, 참기름 이따 계란이랑 같이 밥 비벼 먹을 거고, 우리 장갑을 끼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밥 도둑들 아니겠습니까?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. 오고 몸통 쪽. 음. 이게 밥이랑 먹기 딱 간이 딱 잘 되게끔 돼 있거든요. 엄청 짜지도 않고 그렇다고 싱겁지도 않고요, 절대. 아, 자, 이번에 간장새우 먹어볼게요. 머리를 뜯어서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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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맛있는데요? 아, 밥 먹고. 음. 짭조름하니까 밥, 밥도둑이겠죠, 뭐. 음. 음. 좀 이렇게 좀 짜서. 와우. 짜서 올리고 청양고추 몇 개. 음. 청양고추 올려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. 맵지도 않고. 음. 간장으로 장을 한 거기 때문에 확실히 짜니까 밥이랑 꼭 같이 드세요. 밥 없이 먹을 맛은 아닙니다. 간장게장. 새우장은 밥 없이 먹을 만한 맛이에요. 엄청 짜진 않아요. 아, 맛있네. 음. 음. 이게 조금씩 발라 먹으니까 조금 힘든 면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밥을 일단 요만큼 퍼오고요. 청양고추도 이렇게 솔솔솔 쏙 빼고 이따 먹고.
참기름 진짜 찔끔. 됐다. 요만큼. 음. 간이 딱 됐네요. 달걀. 달걀 후라이 쌈인가 이렇게 되면? 이런 느낌? 음. 음. 맛있어요. 음. 간장새우는 빨리 까야 되는데 지금 좀 배고파가지고요. 사실 귀찮아가지고 이따 먹으려고요. 한 번에 확 까놓고. <laughs> 음. 엄청나게 맛있는 게장집처럼 맛있다고 할 수는 없지만 맛있게 먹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새우를 일단 먼저 다 깎게요. 음. 밥 없이 먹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. 네, 새우는. 게장은 안 될 것 같아요, 밥 없이. 네. 음. 새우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오히려 그 삶아져 나오는 찜새우는 그래도 좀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간장게장 새우는 해산물도 많이 먹으면 느끼하잖아요. 근데 딱 요 정도는 괜찮죠. 근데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아요. 네. 청양고추 때문에 맵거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. 요, 요 정도 넣어서는. 네. 음. 음. 충분히 시켜 먹을 만한 정도의 그런 맛입니다. 가격과 맛. 음.
자, 오늘은 간장게장이랑 간장새우 시켜서 먹어봤는데요. 가격 대비 정말 맛있는 맛이고 뭐 엄청나게 짜다 이런 맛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네. 아무튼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우리가 추구하는 건 먹고 행복하자. 먹행.